Hello. Crab. Hello, 마지. <laughs> 2층이 마지네 집이고요. 여기 오늘 점심 먹으러 그 부모님이 파트나누낭에서 어여 조심해. Hi, hi 멜로디.
Hello. Hi. Hi, Yena. Si
게를 주셔가지고. 알보스 안녕. 알보스 알보스 알보스. 예. 알보스는 이거 보는구나. 이게 뭐야?
May delivery, di pa kami bumangon. Nagtumawag si Kuya.
오야야야.
Ano naman eh. Tukod eh.
예나 여기 어디야? 알보스 집이지? 알보스? 알보스 house?
You can brush properly. But hair is
Looks like movie star Aran. Hi.
Thank you.
예나, 뭐 보고 있어? 장인어른이 보내주신 게가 보이네요. 아, 이제 멜로디가 음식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마늘을 아마 버터에다가 볶을 것 같아요. 지금 왼쪽에는 밥을 하고 있고요. 와, 버터 향기가 아주, 아주 고소하게 나고 있습니다. 지금 자글자글. 이거는 밥이고요. 여기는 지금 기름에다가 마늘을 넣어서 지금 볶고 있습니다. 아, 버터구나, 버터. 기름이 아니고 버터예요. 마늘. Onion. 이 소스를 다 넣을 것 같은데 진짜 맛있을 것 같습니다. 멜로디 뭐야? Butter garlic? Butter garlic?
Hmm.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저는 음식을 잘 못해서 집에서 요즘에 가끔 하긴 하는데, 저기 게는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장인어른이 빠뜨난 누낭이라는 곳에서 보내줬거든요. 제 비디오 보시면 위에 여기 한번 참고해서 봐주세요. 빠뜨난 누낭이라고 있어요. 자, 마지는 지금 저희가 점심 먹을 장소 발코니에 청소를 하고 있고, 이거 마지 개예요. 빠꼬라는 개인데 아란 동생 알버스거든요. 또 젖병을 물려주네요. 예나는 지금 계속 뭘 입에다 넣고 계속 빠는 걸 너무 좋아해요. 쪽쪽이라 그래가지고 저희는 그걸 안 사줬거든요. 지금 계속 모유를 먹고 있고, 예나는 뭐든지 지금 보면은 다 입으로 가요. 그 장난감도 좀 많이 부족한 것 같긴 한데 더 사줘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여유가 없어서 있는 거 갖고 좀 쓰고 있습니다. 예나,
I eat here. Daddy, you bring dito daan. Buttered garlic.
butter garlic and then this
I don't know this. Maybe, ano, soy sauce?
soy sauce.
Like adobo.
Rice.
Ano yan? Bakit Indian?
오,
Yes.
thank you 멜로디.
Thank you too.
<laughs> 예나, 뭐해 거기서?
He was going under the oven then I said, she cannot get over. She lifted it. I said, no.
이날 점심밥은 양은 밥솥에 밥을 만들어서 그런지 밥이 찰지고 아주 맛이 있더라고요.
I've been mining in Novo so this is the big river.
Aren't you before you taste this crab?
The no.
No?
No. I haven't eaten one.
Mommy, give a little if you try, taste.
You tried this before.
Hmm?
Mm.
Eat this.
But
Wait, let me.
Delicious?
Yeah.
You know now taste?
Okay,
You know now taste <laughs> about crab?
Masarap.
Sarap.
Masarap?
Masarap. Yes.
Masarap.
Thank you.
You cooking.
So then
Yummy?
This one's mine.
어? 점심을 먹다가 갑자기 수중생물 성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Bakla crab more masarap?
<laughs>
Really? A crab is three kind of gender.
Yes.
어?
Male,
Male, female, and confused one.
Male, female.
female, and she-male.
<laughs> Oh my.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마지가 clownfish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If there are three
Clownfish는 자웅 동체이지만 자웅 이숙에 더 가깝고요.
male anemone or three female anemone in one anemone fish in one anemone, one of them will change to
큰 게 암컷이고요. 수컷으로 태어나 암컷이 되는 것을 웅성선숙, 암컷으로 태어나 수컷이 되는 것을 자성선숙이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그러니까 간단한 영상이었는데요. 장인어른이 멀리서 보내주신 게를 점심에 마지 가족하고 같이 나눠 먹었습니다. 저번에 원래는 이제 수영장에 같이 가기로 하려고 했는데 마지가 좀 아파가지고 같이 함께 못 갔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는 지금 백신을 맞으라고 하는데요. 중국 백신하고 그 다음에 아스트라제네카가 있어요. 그래서 좀 고민 중입니다. 바랑가이에서 연락이 와서 맞으라고 하더라고요.
모르겠어요, 아직까지는. 그리고 8월 23일 날이 예나 제 딸 첫 돌이고요. 애들이 너무 금방금방 자라는 것 같아요. 벌써 1년이 됐습니다. 마지도 둘째가 벌써 5개월이 됐고요. 애들은 커가고 있는데 이 팬데믹이 언제나 풀릴지 걱정이에요. 저도 지금 이렇게 혈압이 좀 높아져가지고 아침에 조깅을 안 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조깅 좀 하고 헬스도 하고 밥도 좀 쌀도 덜 먹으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MOON TV SCUBA 영상 자주 못 올려서 죄송하고요. 이번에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